1개동 12세대 3룸 분양하는 서울 은평구 구산동 신축빌라 3룸 방 3개 욕실 1개 다용도실 구조타입 및 다양한 구조 분양. 6호선 구산역 도보 4분 거리 위치 역세권 은평구 구산동 신축빌라 2일 초중고 초인접 학세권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거리 입지 좋은 위치. 전 세대 시스템 에어컨 설치, 전기 오븐, CCTV 설치, 무인 택배함 설치, 일렬 주차 등 편리한 기본 옵션 다수 설치 및 시공한 구산동 신축빌라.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 시공한 서울 은평구 구산동 신축빌라.